안녕하세요. 주원남입니다. 포스코홀딩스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금일 강보합에 마감을 했습니다. 31만 3,500원에 마감을 했고요. 매도가 매수보다 소량 많은 흐름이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요, 결국은 아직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흐름, 우리가 이런 흐름에서 다음 상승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조정으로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현재 대신증권 분산 3단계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결국은 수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5일 전보다는 1.5% 하락한 구간이고, 현재 수급은 외국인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기관만 매수를 했고, 보험의 지속적인 매수, 투신 매도, 연기금 소량 매수가 이어지고 있고요. 자, 6개월 누적 수급 차트의 모습입니다. 개인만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 자, 이 구간 수급이 멈춘 듯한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이제 천천히 수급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 매수, 개인 매도의 흐름, 기관도 매수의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일단 21선을 어떻게든 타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오늘 상승과 저점 이탈이 동시에 이어진 모습입니다. 공매도 4.67%가 나왔고, 대차의 경우에는 상환이 더 이어진 모습. 프로그램 6개월 누적 31만 4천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금일은 또 여러가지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차트 보실게요. 먼저 코스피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결국은 저점을 이탈하는 하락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말씀을 드렸듯 1차 하락에서 2차 하락으로 다음 조정이 아직 남아있는 모습. 내일도 분명히 장 시작과 함께 조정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에 반등이 충분히 전개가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저점 이탈 그리고 다시 고점 돌파가 나와야 지수가 완전하게 바닥을 뚫고 turnaround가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스피 지수 2차 하락의 마지막이 만들어지는 구간이고 반등과 조정이 아직 남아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차전지 산업입니다. 2차전지 산업도 두 번의 상승과 결국 두 번의 조정이 전개되는 구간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1차 조정이 마무리됐고 저점을 깨는 하락 흐름이 이어지면서 결국은 두 번째 하락이 전개되는 과정, 또 한 번의 하락 흐름이 남아있고 이제 그 다음이 강력한 반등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 내일 오전 저점 이탈과 그 다음 강력한 반등 흐름이 전개될 수 있고요. 2차전지의 반등 흐름이 상당히 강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게 되면 또 한 번의 조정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 이탈과 고점 돌파가 동시에 나와줘야 되는 구간. 다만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반등과 조정 그리고 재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조정과 다시 반등이 시작이 된다. 반등이 결국 고점을 넘어서야 되는데 원칙은 또 한 번의 조정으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2차전지 탑10의 흐름입니다. 동일한 조정의 흐름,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또 한 번의 조정이 남아있고 반등과 조정이 아직 남아있는 구간. 내일 장 시작과 함께 전저점을 이탈할 수 있고요. 이게 이제 2차 하락의 마지막 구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연장 하락을 여기 고점을 넘기기 전에는 지속적으로 이어갈 가능성 남아있지만 지금 지지라인 하단에 거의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저점을 깨는 흐름, 지지라인의 지지를 받고 반등이, 그리고 이제 반등 구간에서 좀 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지느냐, 시간을 끌면서 횡보를 하다가 무너지느냐 갈림길이 나오게 되고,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반등과 조정이 한 번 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포스코홀딩스 지수의 흐름도요, 조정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2차전지 ETF의 흐름도 조정이 아직 남아있는 구간, 그래서 조정과 반등, 조정이 이렇게 더 이어질 수 있는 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결국은 포스코홀딩스도 이런 흐름으로 하락이 좀 더 이어지고, 대신에 이제 약간 플랫한 조정이 이어진 이후에 상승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알버말입니다. 리튬 가격은 결국 전고점을 넘기면서 새로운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알버말도 마찬가지 상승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1차 상승을 뛰어넘는 2차 상승이 만들어졌고요. 지금 분봉의 흐름으로는 그 구간에서 다음 상승 흐름이 나와주는 구간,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조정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 추세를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주들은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일단 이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포스코홀딩스 굉장히 어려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철강 부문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강 부문 1차 조정에 이어서 2차 조정이 전개되고 있는 모습이고, 조정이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구간, 반등과 조정이 아직도 한 번 더 남아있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의 조정이 전개될 수 있는 부분, 전체적으로 지금 지수, 이차전지, 철강 대부분 동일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점을 넘길 수 있는 상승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이 마지막 조정이 되고 turnaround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30분 봉의 모습입니다. 결국 이제 연장 상승으로 이어지는 구간 혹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구간, 어찌되었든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고, 여기 추세대를 터치하는 데까지는 상승이 충분히 이어질 수 있고, 그 다음 추세대 상단까지도 상승을 어찌되었든 간 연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구간에서 곧바로 상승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내면 좋은데 아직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런 식의 상승 흐름에서 조정이 전개됐고 다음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나 싶었는데 고점을 못 넘기고 아쉽게 저점을 깼습니다. 결국 그래서 지금 이런 식의 조정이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저점을 이탈한 흐름 이후에 다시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식의 지금 하락 흐름 이후에 자, 반등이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다시 여기 고점을 넘기는 흐름으로 전개가 될 테고요. 그러면 다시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섹터가 그리고 지수가 그리고 철강 부문 그 흐름 자체가 상승과 조정이 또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넘겨도 여기를 못 넘길 가능성이 크고, 결국은 이런 식의 수렴 이후에 큰 방향성을 갖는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 수렴이 만들어지는 구간이고, 고점을 못 넘기고 저점을 깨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면서 turnaround가 전개되면서 상승 전환이 시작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이런 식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 그 흐름 이후에 결국은 다음 추세대 상단까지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